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상대원 이 구역 재개발 그 사업 설계 변경 사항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드리고요. 어, 평형별 최저가 매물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원 이 구역은 삼월 이십이일에 조합원 총회 앞두고 있는데요. 어, 그 총회에서 어, 내용을 좀 변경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이렇게 변경이 될 것 같은데요. 총 사천팔백팔십이 세대로 세대수가 조금 줄었습니다. 어, 중대형 평수를 좀 늘리고요. 어, 소형 평수를 좀 줄여서 세대수 자체는 좀 줄었습니다. 오천육십 세대에서 사천팔백팔십이 세대로 줄었고요. 주차는 일 점 육육 대, 한 세대당 일 점 육육 대 이렇게 변경이 될 것 같고요. 뭐 시공사는 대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주민 커뮤니티 시설, 뭐 수영장, 사우나, 조식 카페, 요즘에 이제 조식 카페가 좀 유행인데요. 조식 카페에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코인 세탁, 그 다음에 실내 체육관, 게스트하우스, 어, 패밀리 시네마까지, 또 피트니스 클럽, 시니어 클럽, 키즈 카페, 스카이 라운지, 세대별 창고도 주어집니다. 한 세대당 창고 하나씩 주어지고요. 그래서 커뮤니티 시설이 어, 굉장히 다양하게 어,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타입 삼구형부터 있습니다. 삼구형. 어, 얼마 되진 않지만 삼구형이 있고요. 그 다음 사구형, 그 다음에 오구형. 오구형 세대수 좀 많고요. 천팔백사십사 세대인데 일반 분양 천사백팔십일 세대, 일반 분양이 많습니다. 오구형에. 어, 칠사형은 칠백오십구 세대 중에서 어, 일반 분양 사십육 세대로 어, 조합원이 좀 많이 가져가게 되어 있고요. 팔사형도 구백칠십삼 세대 중에서 백십구 세대만 일반 분양으로, 나머지는 조합원입니다. 자, 백일형 사백사십육 세대인데요. 일반 분양 삼십일 세대입니다. 자, 백이십팔형은 모두 일곱 세대 모두 일반 분양이고요. 어, 백삼십팔형, 백사십사형 이거 펜트하우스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여섯 세대, 세 세대 모두 일반 분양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 백이십팔형부터 백삼십팔형, 백사십사형이 어, 새롭게 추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임대는 육백팔 세대입니다. 자, 상대원 이 구역에 어, 평형별로 최저가 매물 선별했습니다. 먼저 칠사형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칠사형 총 매입가 칠억 삼천팔백으로 어, 되겠고요. 분당금은 일억 삼천백입니다. 분담금은 나중에 조합원 분양 계약 후에 분할 납부하시면 되고요. 어, 대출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육억 칠백입니다. 현재 그러니까 육억 칠백 더하기 어, 나중에 분담금 낼 거 일억 삼천백 더해서 최종 매입가, 총 매입가는 칠억 삼천팔백 되겠습니다.
자, 현재 근처에 있는 그랑메종 시세가요, 어, 칠사형 같은 경우 구억에서 십억 그 정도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교해서 시세 차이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주비 일억 사천삼백 그대로 승계하시면요, 필요한 실투자금 초기 현금 사억 육천사백 되겠습니다. 어, 사억 육천사백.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멸실이 되었기 때문에, 어, 토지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해서 이천칠백구십이만 원, 어, 추가로 필요한 이 칠사형 입주권을 사신다면은, 어, 두 달 사이, 그러니까 계약금, 중도금, 잔금까지 해서 두 달 사이에 요 사억 육천사백 플러스 이천칠백구십이만 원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사억 구천이백 정도, 한 사억 구천이백, 한 오억 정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정가는 이억 팔천팔백이고요. 매매가 차이, 요 매매가 육억 칠백하고 요 감정가 차이 P로, P로 보시면 되는데요. 삼억 천구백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팔사형 최저가 매물 보시겠습니다. 어, 총 매입가 팔억 이천칠백이고요. 역시 분담금 일억 오천오백원 나중에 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매가는 육억 칠천이백이고요. 요 두 개 나중에 분담금까지 합쳐서, 어, 상대원 이 구역 팔사형을 팔억 이천칠백에 어, 매입하는 셈이 되겠습니다. 자, 이주비 일억 오천오백, 이 매매가에서 일억 오천오백 대출한 거 생계 그대로 받으시면요. 어, 실투자금은 오억 천칠백이 필요하겠고요. 취득세 삼천구십일만 원 이렇게 플러스해서, 어, 지금 현재 당장 필요한 거, 현금은 오억 사천 한 팔백 정도 되겠습니다. 오억 사천팔백 정도 필요한 팔사형 최종 매입가는 팔억 이천칠백이고요. 현재 필요한 현금은 오억 사천팔백 정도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삼억 천 정도 되고요. P는 삼억 육천이백 정도 되겠습니다. 음, 칠사형이랑 한 사천 정도 P가 차이가 나고요. 자, 백일 년 급매 보시겠습니다. 한 삼, 사천 정도 너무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입니다. 백일 년 구억이고요. 분담금 일억 칠천구백사십이만 원 나중에 내시면 되고요. 현재 매매가는 칠억 이천오십팔만 원인데 이 중에서 이주비 일억 칠천사백 그대로 승계하시면요. 대출받은 거 승계하시면, 어, 실투자금은 오억 사천육백오십팔만 원 필요하고요. 취득세 삼천삼백십오만 원까지 합쳐서 한, 한 오억 팔천 정도. 어, 지금 당장 계약하고 잔금까지 했을 때 두 달 사이에 오억 팔천 정도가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분담금은 분할해서 이제 대출받아서 납부하시면 되고요. 이주비 일억 칠천사백 승계 받은 것도 이제 입주할 때 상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장에 이제 필요한 현금은요, 이 오억 팔천이고요. 어, 나중에 이제 분담금요 십 퍼센트, 일반 분양 끝난 다음에 이제 조합원 분양 계약할 때 여기에 십 퍼센트니까요. 요 대략 일억 팔천 잡고 한 천팔백만 원만 추후에 준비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요 대출로 다 커버가 되겠습니다. 자, 감정가는 삼억 사천오백오십사만 원이고요. P는 삼억 칠천오백 정도. 요 팔사형 P하고 뭐 한 천삼백 정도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자, 백일 년 급매가 총 매입가는 구억이고요. 초기 필요한 현금은 오억 팔천 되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현금 오억 팔천 있으면 매수하실 수 있는 상대원 이 구역 백일 형 입주권입니다. 최종 매입가는 구억이고요. 팔사형은 팔억 이천칠백, 칠사형은 칠억 삼천팔백 되겠습니다. 자, 상대원 이 구역의 칠사형, 팔사형, 백일형 현재 있는 매물 중에서요, 최저가 매물 선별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